네, 관동마을에도 매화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네, 총거리 이 점 사 킬로미터 한 시간 오 분 만에 갈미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오백십팔 미터입니다. 쫓비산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오백삼십칠 미터이고요. 쫓비산에서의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편이 백운산이었고요. 편으로 이제 지리산 천왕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는 섬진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네, 청매실 농장과 매화 축제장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와, 정말 아름답게 핀 매화꽃입니다. 네, 여기는 붉은 홍매화가 피었습니다. 아, 정말 겨울 눈꽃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얗고 아름답습니다. 네, 정자에서 매화농장을 보겠습니다. 반짝반짝하게 핀 매화꽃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네, 매화농장 앞쪽으로는 섬진강이 잘 흐르고 있습니다. 네, 청매실농원에 장독대가 약 이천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와, 장독대 엄청 많네. 관동마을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네, 왼쪽은 송정공원이 있고요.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쫓비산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쫓비산은 육 킬로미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광양에 있는 쫓비산에 왔습니다. 쫓비산 산행을 하고요. 하산하면서 광양 매화마을의 매화를 보러 왔습니다. 네, 출발했던 송정공원 관동마을에도 매화가 활짝 피었습니다.
네, 오늘 쫓비산 산행 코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동마을 송정공원 주차장에 출발해서요, 배딩이재 갈미봉을 지나서 쫓비산에 오른 다음에 광양 매화마을로 하산해서 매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십일 킬로미터, 시간은 네 시간 정도 예상됩니다. 네, 관동마을에도 매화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네, 관동마을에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은 홍매도 아름답게 피었네요. 네, 저 아래쪽 관동마을에서 일 점 사 올라온 걸로 되어 있고요. 쫓비산 사 점 오 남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매화 농장길을 관통해서 올라갑니다. 네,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래쪽에 관동마을이 보이고요. 저쪽으로는 지리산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을 앞쪽으로 섬진강이 흐르고 있고요. 쭉 계속해서 매화꽃을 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일 점 구 킬로미터 사십오 분 만에 게밭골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은 백운산 정상 구 킬로미터고요. 관동마을에서 올라왔고요. 쫓비산 왼쪽으로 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네, 여기 약 이백 미터 정도는 굉장히 가파른 등산로였고요. 이제 왼쪽으로 쫓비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총거리 이 점 사 킬로미터 한 시간 오 분 만에 갈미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오백십팔 미터입니다. 네, 갈미봉에서 조망을 보면요, 요 아래쪽에는 섬진강이 보이고요. 올라왔던 관동마을이 보이는데 저 위쪽으로는 지리산 천왕봉이 보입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백운산이 보이는데요. 이쪽에 백운산 상봉, 그리고 이쪽에는 억불봉이 보입니다. 네, 이곳 갈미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쫓비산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쫓비산은 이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네, 소나무 사이로 저 멀리 백운산 억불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마을도 보이고요. 이제 갈미봉 이후부터는 능선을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쫓비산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진행하면서 오른쪽 편으로는 백운산 능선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억불봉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백운산 정상 쪽에서는 십 점 칠 킬로미터 온 걸로 되어 있네요. 쫓비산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진행하면서 왼쪽으로는 이렇게 섬진강도 보고요. 매화 축제장도 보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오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십이 분 만에 쫓비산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오백삼십칠 미터이고요. 쫓비산에서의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가지고 다른 데로 차 타고 그랬어.
자, 이쪽 편이 백운산이었고요. 편으로 이제 지리산 천왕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는 섬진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연세가 엄청 많아.
쫓비산 정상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네, 쫓비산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매화마을로 이동하겠습니다. 매화마을 삼 킬로미터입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쫓비산에서 팔백 미터 왔고요. 오른쪽 토끼재로 이 점 이 가는 길이고요. 저는 왼쪽 청매실농원 이 킬로미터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쫓비산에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고요. 시간은 두 시간 오십구 분 소요됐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청매실농원 일 점 이 킬로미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청매실 농장과 매화 축제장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네, 쫓비산에서 이 점 이 내려온 걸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매화마을 매화농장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렇게 매화꽃이 피어 있습니다. 네, 매화꽃이 한창 많이 피어났습니다. 아, 계속해서 매화농장 지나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정말 아름답게 핀 매화꽃입니다. 아, 겨울에 마치 눈꽃 산행한 것 같은 느낌의 매화꽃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게 피었네요. 매화꽃. 이쪽에는 이렇게 매화꽃 아래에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큐. 네, 매실 막걸리와 파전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화꽃 핀 곳에서 잠시 파전 먹고요. 막걸리 한잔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붉은 홍매화가 피었습니다. 아, 정말 겨울 눈꽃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얗고 아름답습니다. 네, 정자에서 매화농장을 보겠습니다. 화사하게 핀 매화꽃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네, 정자가 있고요. 정자 옆으로도 아름다운 홍매화가 피었고요. 정자에서 바라본 풍경이 정말 멋있습니다.
네, 영화 다모의 촬영지라고 합니다. 다모 촬영지입니다.
밑으로 좀 더 내려와요.
아, 이 집이
더, 더 내려와, 더.
아,
자, 이제 두 분 마주 한번 보죠. 마주, 마주 봐. 그렇지. 오케이. 이 자리가 그 자리야. 아프냐? 예, 나도 아프다. 자, 이제 식빵이 얼굴이 보이게 가운데로 빼죠.
네, 매화농장 앞쪽으로는 섬진강이 잘 흐르고 있습니다. 네, 청매실농원에 장독대가 약 이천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눈 안 보신다.
와, 장독대 엄청 많네요.
네.
네, 장독대가 있고요. 여기가 청매실농원입니다. 뒤에 대나무 숲이 울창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매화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네, 현재 십 점 이 킬로미터 네 시간 소요돼서 오늘 쫓비산 산행 마무리할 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올라가면서 관동마을에서 매화도 잘 봤고요. 하산하면서 매화 농장에서도 매화를 잘 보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쫓비산 산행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